이건 시작일 뿐이야. 듄이 드디어 한국에 상륙했습니다. 대서사시의 초석을 다지는 1편이자 다음 편으로 나아가기 위한 훌륭한 디딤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 듄은 1965년 프랭크 허버트가 쓴 동명 원작을 바탕으로 드니 빌뇌브 감독이 메가폰을 잡아 시대를 대표하는 SF 시리즈로 재탄생시킨 작품입니다. 미래 시대에서 벌어지는 가문들의 음모와 배신, 세력들의 충돌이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대서사시인데요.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후계자이자 예지된 구원자인 폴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빌뇌브 감독은 초반부부터 영화를 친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친절한 설명을 제시합니다. 신세력으로 부상하는 아트레이데스 가문이 황제의 시기를 얻게 되고 함정에 빠져 몰락하는 초반부 서사를 통해 미래 시대의 행성들의 권력 구조와 그들의 생태 환경에 대해 세세하게 설명합니다. 이는 원작 세계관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관객들도 부담 없이 영화를 즐길 수 있게끔 만듭니다. 쉴 틈 없이 몰려오는 중후반부의 전개 흐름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폴에게 끊임없이 일어나는 미스테리한 사건들과 이후 그가 각성해 나가는 모습을 그린 전개는 긴장감의 끈을 놓지 않게 만듭니다. 또한 예지된 자의 운명을 받들기 위해 성장해 나가는 폴의 서사가 155분의 러닝타임 동안 굵고 강렬하게 굴러갑니다. 더불어 아름다움, 그 이상을 뛰어넘는 영상미 또한 관객들을 매혹시킵니다. 사막 행성인 아라키스의 모래사막과 그 위에서 펼쳐지는 자연 경관은 경이로울 정도로 유혹적인데요. 낙원 같은 풍경과 반대로 밤이 되었을 때 보이는 사막의 또 다른 풍경, 그리고 그 속에서의 공포감마저도 탁월한 CG로 표현해냈습니다. 주인공의 심리에 따라 인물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구도가 달라지는 등 다양한 연출 방식 또한 돋보입니다. OST 또한 극에 대한 몰입감을 한층 배가시키는데요. 거장 한스짐머가 참여했습니다. 아트레이데스 가문이 처음 아라키스 행성을 방문하고 부대가 진입했을 때 나오는 음악부터 폴이 각성하는 그 순간까지 장면의 적재적소에 꽂힌 음악들은 그 씬이 담고 있는 무드를 최대한으로 증폭시킵니다. 폴의 어머니인 레이디 제시카 역을 맡은 레베카 퍼거슨, 폴의 에지몽에 자주 등장하는 미스터리한 소녀 차니 역의 젠다야, 아트레이데스 가문을 명예로 지키는 던컨 아이다호 역의 제이슨 모모아 등 지금 할리우드에서 주목받고 있는 명배우들의 연기가 더해져 작품의 완성도를 끌어올리죠. 물론 그 중에서도 주연 티모시 샬라메의 연기력은 그야말로 발군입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더불어 사람을 한 번도 죽여보지 못한 어린 왕자의 모습에서 모든 이를 위해 군림하는 지도자가 되기까지 성장 서사를 표현한 연기가 영화의 멱살을 잡고 이끌어나갑니다. 특히 엔딩에 다다르는 클라이맥스 씬에서 각성하는 눈빛 연기는 보는 이로 하여금 전율을 일으킬 정도죠.
듄은 다음 편에 대한 기대를 한껏 끌어모았다는 점, 그리고 2편에 대한 이야기거리를 많이 던져놨다는 점만으로도 이미 성공한 1편입니다. 1편에서 본 폴의 환상이 과연 현실로 이어질지 혹은 반대의 결과물로 나타나 악몽이 될지 알 수 없는 일이지만 이러한 불확실성 또한 듄을 이끌어가는 묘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살아남은 자들과 그들이 속한 가문들의 전쟁, 황제의 권력에 맞선 폴의 선택, 그리고 차니와의 발전되는 관계까지 2편에서 벌어질 다양한 이야기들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야말로 드니 빌뇌브 감독이 뿌린 훌륭한 밑밥이자 2편을 위한 훌륭한 1편으로 제 몫을 다한 작품, 영화 듄은 10월 20일 개봉합니다.